1897년 5월 26일 영국의 소설가 브램 스토커는 드라큘라라는 호러 소설을 출판합니다. 이 소설을 기반으로 제작된 영화나 TV 시리즈 작품이 560개를 넘는다고 하며 흡혈귀로 묘사한 작품들 때문에 소설 속의 인물로만 기억되고 있습니다. 실존했던 블라드 3세 드라큘레아 공작은 루마니아 남부에 있었던 왈라키아 공국의 통치자이자 오스만 제국의 정복자 메흐메트 2세에 맞서 싸운 국민 영웅입니다. 하지만 블라드 3세는 잔인하기로도 유명했는데 배신자, 정적, 포로를 본보기로 삼기 위해 꼬챙이형이라는 잔혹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블라드 가시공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꼬챙이형은 나무 말뚝을 항문으로 꽂아 어깨나 쇄골 쪽으로 관통시켜 서서히 죽이는 잔혹한 처형 방법입니다. 둘째 아들로 태어난 블라드 3세는 어린 시절 아버지에 의해 동생 라두와 함께 오스만 투르크의 볼모로 남겨졌습니다. 사실 어려서는 메흐메트 2세와 형제처럼 지냈으며 오스만 투르크 황실에서 제공하는 수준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스만 투르크는 조공을 조건으로 왈라키아 공국의 통치자로 블라드 3세를 보낸 것입니다. 하지만 블라드 3세는 오스만 투르크보다는 조국을 위해서 메흐메트 2세에 대항합니다. 따라서 상대국인 오스만 투르크에는 배은망덕하고 잔혹한 이미지로 루마니아에서는 제국의 침략에 대항한 국민적 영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